마더텅 133쪽 42번입니다. 관측소 A랑 B가 있는데 A는 무슨 반원이에요? 딱 봐도 위험 반원이고 B는 안전 반원이네요. 근데 그때 여기서 관측한 기압이래요. 일단 얘는. 그럼 기압이 딱 제일 낮은 점이 중심이랑 제일 가깝다는 뜻이죠. 태풍의 중심과 제일 가까운 점. 그럼 A는 T2일 때 제일 가까우니까 좀 낮아진 거 맞죠? B는 T3에서 T4 사이에 태풍의 중심이랑 제일 가까우니까 이렇게 떨어진 거예요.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A와 B에서 관측한 풍속과 풍향을 이렇게 나타냈대요. 그러면 일단 A는 위험이니까 시계로 바뀌어야겠네. 순서가 T1, T2 이렇게 갈 때 시계로 바뀌어야 돼. 그러면 자, 일단 세모부터 볼게요. T2, T3, T4 어떻게 바뀌어요 이거? 반시계인디? T2, T3, 4 동그라미가 살짝 시계인데? 그러면 시계인 동그라미가 A, 세모가 반시계니까 안전이고 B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풍향을 본 겁니다. A 위험 반원. 니은은 B다, 니은은 B다. 디귿 중심과 관측소 거리가 가장 가까울 때 각각 중심기압분의 관측기압 해볼까? 자, B부터 할게요. B는 제일 가까울 때가 이때예요. T3, T4 사이. 그때 태풍의 중심기압분의 관측기압? B는 되게 가깝죠? 그럼 거의 이게 같지 않을까? 거의 1이고 얘는 거의 1이라 봐야 되고 A는 좀 더 멀죠, 중심에서. 그럼 A는 태풍의 중심기압이 낮을까? 관측기압이 낮을까? 아무래도 중심기압이 낮겠죠. 태풍이 더 중심기압이 낮고 관측기압이 상대적으로 높으니까 이 값은 1보다 클 거예요. 그러면 이게 맞는 보기네요. 조금 꼬아놨네. 태풍은 원래 제일 저기압인데 얘가 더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그거랑 똑같이 낮아지는 건데 A는 좀 멀어서 좀 그렇다. 그래서 정답은 5번입니다.